안녕하세요, 현우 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미리 테스트를 한번 해본 어밴져스 퓨처 파이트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. 헐크 얼굴이 좀 더 잘생긴, 응? 그런 얼굴이네. 제가 딱 한 번 해봤어요. 이거 제가 오늘 딱 한 번 해봐가지고 하는 걸 잘 모르나요. 여러분들 제가 한 번도 안 말한 말인데 게임 하실 때 게임 보여달라고 하고 싶은 거 저한테 말해주시면 되겠어요. 말해주시면 제가 게임 다 해드립니다. 댓글로. 한 개 획득. 동생이 헐크 좋아해. 헐크. 스파이더맨 하고 싶은데? 토르나? 아, 동생이 헐크 가져오라 했는데. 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스킬 많은 걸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좀 세 보일 것 같은 스킬. 헐크. 헐크 해? 헐크 좀 좋아 보이네. 헐크 하냐고. 여러분들? 헐크 해요? 얘도 좀 멋져 보인다. 그래? 얘 많이 봤어, 얘. 얘 그리고 얘 토로 동생이잖아. 오케이, 헐크. 헐크, 버스터라. 추천팀. 미녀와 야수. 나 토르만 획득하면 나 선물 받겠네. 유니폼은 뭐지? 헐크 유니폼. 헐크. 뭐 또 다른 거 나오네. 아이언. 이거 좀 멋지다. 750 금방 모아야겠네. 자, 그러면 이제 팀을 결정해볼게. 나 이거 진짜 오랜만이란다. 처음 해본다.
4팀은 헐크를 여기다, 그리고 캡틴 아메리카. 야, 내 꾸준히 헐크가 제일 세잖아. 오, 헐크 버스터도 있어. 이게 뭐지? 한번 해보고 싶은데. 제일 싼 게 아니야. 추천 차원의 파괴. 우와, 처음 와본다. 한번 게임을 해볼까요? 건너뛰기. 레벨 높은 사람. 팀 설정. 여기서 써야 되니까 헐크 넣고 얘 넣고. 와, 이 여전사 헐크하고 여전사 캡틴 아메리카 막 있네. 여전사야. 이 여전사 헐크 맞지? 로딩이 오래되네. 몽길 같아. 약간. 오. 세 다 내가 죽다.
다 덤벼, 이 샥시들아. 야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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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춥단 말, 난 추워, 추워. 자, 아이언맨, 가등, 추워, 추워. 자, 간다. 슈. 아, 추워. 강타다, 이마. 이 자식아. 이 자식아. 보스 부활하네. 예, 됐다, 빠름. 날 수 있어서 빨라요. 속도가. 스킬 쓰자. 스킬을 써요. 자, 하하, 자, 하, 빨리 변경. 얘밖에 없어요. 밖에 없어요. 씨. 어. 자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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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비스. 지켜주려. 아차, 좋아.